오늘은 무료 동영상 프로그램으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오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녹화 프로그램으로 가장 유명한 건 반디캠이죠. 뭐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을 했을 때도 상단에 위치한 게 반디캠이고, 사용법도 굉장히 쉽지만 음, 일단 좀 아쉬운 부분이라면 십 분 녹화 제한이 있고 워터마크가 출력되죠. 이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무료 사용, 사용하는 분들도 있지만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오캠 말고도 오비에스가 있는데요. 오비에스에 비하면 오캠은 사용법이 너무 쉬워서 컴퓨터를 다루는데 서툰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음, 용량을 굉장히 좀 많이 차지해요. 반디캠에 비해서도 동일한 옵션 수치를 적용했을 때 녹화 버튼을 누르고 그 시간이 지나, 지남에 따라서 차지하는 용량이 오캠이 확실히 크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인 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캠 같은 경우는 공식 홈페이지 오소프트에 접속하신 다음에 스크롤 밑으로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설치 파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엑스이 실행 파일과 zip 압축된 파일 둘 중에 어떤 걸 받아도 상관없고요. 설치하는 과정에서 뭐 동반 설치나 제휴 사이트 이런 항목이 없기 때문에 어, 동의함 누르고 다음 누르면 설치는 간단해요. 금방 끝납니다. 어, 오캠을 실행을 하면 이렇게 메뉴 창과 함께 요 녹색의 사각형 트레이가 활성화된 걸 볼 수 있어요. 요 사각형은 일반 다른 캡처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어, 녹화할 부분이라든지 캡처 영역을 지정할 수 있는 툴입니다. 마우스 드래그로 모서리 부분을 잡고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고요. 이동은 가운데 있는 십자 요 부분을 잡, 잡으면 움직일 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사용법은 상단에는 녹화, 캡처, 그리고 요 두 개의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화면 녹화에서는 게임 녹화는 말 그대로 현재 실행되고 있는 게임 전체 화면을 녹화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소리 녹음은 어, 영상이 아닌 오디오만 별도로 녹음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먼저 메뉴 탭을 눌러서 옵션을 눌러보면 오캠에 대한 설정을 이곳에서 할 수 있습니다. 녹화 먼저 보면 녹화에서는 기본적으로 뭐 간단한 옵션을 이곳에서 설정할 수 있어요. 커서 포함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이곳에서는 달리 건드릴 건 없고요. 요 비디오 초당 프레임, 이게 아마 기본으로 되는 게 삼십으로 돼 있을 거예요. 삼십으로 돼, 있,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그, 음, 매끄러운 화면, 뭐 게임 플레이 이런 걸 놓고 녹화를 하고 싶다면 육십으로 맞춰주는 게 좋아요. 육십으로. 왜냐하면 삼십으로 하면 프레임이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 움직임이 툭툭 끊기는 듯한 어, 모션을 취합니다. 삼십으로 해서 녹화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육십으로 해봤, 해본 다음에 비교를 해보면 바로 눈에 보이니까요. 이 부분은 컴퓨터 사용 환경에 맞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프레임이 높아지면 뭐 용량은 너무 많이 차지하겠죠. 저장되는 용량은 뭐 기타 뭐 게임 뭐 크기 조절 뭐 기타 등등 녹화 영역, 이 옵션도 하나씩 적용해 본 다음에 본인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 환경에 잘 맞추도록 어, 직접 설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가 좋다 이거라는 부분은 딱히 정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애매해요. 이런 녹화 프로그램은 그 대부분 뭐 별도로 어렵게 뭐 설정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오캠 같은 경우는 기본 설정으로 사용해야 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끊김없이 영상을 부드럽게 하려면 요 프레임 요 부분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소리도 건들 필요 없고요. 캡처 같은 경우는 파일 형식 지정, 마우스 커서 포함 요거 체크 유무고, 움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에프피에스가 수치가 높을수록 매끄러워지고요. 낮을수록 툭툭 끊깁니다. 요즘에는 움짤 같은 경우도 동영상 그 하나의 한 부분을 캡처를 해서 움짤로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죠. 설치를 하는 것도 있고 설치하지 않는 것도 있는데 대부분 프레임 설정에서 그 매끄러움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크기 조절도 여기서 원하는 거 체크해서 진행하면 되고요. 목록을 보면 해상도가 높을수록 용량이 커지고 뭐 이거는 뭐 기본적인 부분이니까 패스할게요. 단축키 같은 경우는 본인이 편한 키를 등록해도 되고 뭐 이 상태로 그냥 써도 돼요. 대부분 가장 많이 쓰는 게 녹화하고 캡처일 텐데, 캡처는 캡처 프로그램을 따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 사각형 트레이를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을 캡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프 이, 에프 삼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효과 같은 경우도 캡처를 한다든지 아니면 녹화를 할 때 어, 효과 효과를 주고 싶을 때 이쪽에서 이렇게 하단에 미리 보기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좌클릭, 우클릭, 하이라이트 효과, 요거는 이런 식으로 커서 크기도 마찬가지고요. 저장은 저장할 수 있는 경로, 그러니까 캡처, 움짤, 녹화 영상 저장되는 경로니까 요거는 취향껏 설정하시면 됩니다. 시간 제한 같은 경우는 오캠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워터마크가 안 들어가고 시간 제한이 없다는 거죠. 필요한 분들은 선택하시고 굳이 체크할 필요는 없습니다. 워터마크 같은 경우는 영상 편집할 때 그 서명 이미지를 별도로 넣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항상 넣고 있는데 이 부분을 녹화를 할 때 위치를 선택해서 미리 넣을 수가 있어요. 이 부분도 필요한 부분, 분들은 눌러서 이미지 경로를 눌러서 원하는 부분을 찾아서 파일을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옵션도 마찬가지로 웹캠은 뭐 캠이 연결되어 있으면 설정하시는 부분이고, 성능 부분도 어, 한 번씩 눌러서 녹화를 한번 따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굳이 여기서는 뭐 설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어도 마찬가지고 기본적으로 메뉴에 있는 옵션은 이 정도인데 사실 어려운 부분이 없죠. 한 번씩만 눌러보면 아, 이렇게 적용되는구나 라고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아, 먼저 코덱부터 설명드릴게요. 코덱 같은 경우는 자동 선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동 선택하면 엠피포로 되어 있어요. 파일 형식이. 이 부분은 이제 확장자를 선, 미리 선택하는 건데 사용처에 맞게, 그러니까 인코딩 같은 거 보통 할 때 되면은 이제 확장자를 변경을 하잖아요. 그때 적용되는 어, 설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기에 맞게. 근데 보통은 상단에 있는 그냥 이 자체로만 선택하는 것도 뭐 상관없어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에이치 이백육십사, 에이에이씨, 엠피포. 보통 이제 요, 이 수치. 다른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도 인코딩을 할 때 아마 에이치 이백육십사 이 수치 있는 거를 가장 많이 선택할 거예요. 확장자는 엠피포 같은 경우는 편집할 때 호환이 제일 좋죠. 다른 기기에서 재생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움짤을 찍을 때만 요 지아이에프 애니메이션 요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시 화면 녹화에서 녹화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시간에 비해서 용량이 같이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초당 백 킬로바이트면은 아, 굉장히 많이 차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용량 특정 일정 부분을 녹화를 한 다음에 용량이 너무 많이 차지한다 그러면 앞서 옵션 메뉴에서 녹화해서 뭐 프레임이라든지 기타 설정 성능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옵션을 어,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캡처는 에프 삼을 누르면 이렇게 깜빡이면서 하나의 그걸 찍게 되죠. 크기 조절은 이곳에서 뭐 드래그 하기 귀찮으면 뭐 전체 화면이라든지 아니면 정해진 수치를 선택만 하시면 바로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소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소리 사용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는데 스피커에서 출력돼서 나오는 소리를 다 녹음을 해요. 근데 어, 별도로 헤드셋이나 아니면 마이크를 컴퓨터에 연결한 다음에 본인이 말하는 소리까지 녹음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소리 메뉴를 누른 다음에 연결되어 있는 마이크 항목을 찾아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크에서 나오는 소리도 같이 녹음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를 아니, 저, 아니, 파일을 저장하면 여기 열기 메뉴를 누르면 자동으로 저장되어 있는 앞서 확인했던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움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프피에스 이 수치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는 요거 제가 미리 준비를 했는데요. 십오로 수치를 에프피에스 십오로 해놓고 움짤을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약간 툭툭 끊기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육십으로 수치를 맞추면 굉장히 움직임이 부드럽죠? 이거는 게임 할 때도 게임할 때 녹화해서 요 초당 프레임 이곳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신경 쓰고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사용해 보면 뭐 오캠이라고 해봐야 뭐 딱히 뭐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단점이라면 이렇게 실행했을 때 애드센스 광고가 중간에 나오고 종료를 했을 때는 이렇게 삼 초, <clears throat> 삼 초 정도 delay가 생기면서 다시 한번 창이 뜨죠. 그리고 닫기를 눌렀을 때 이렇게 한 번 더 오캠에 대한 안내 페이지가 브라우저의 새 탭으로 뜨게 됩니다. 음, 이게 사실 좀 번거롭고 귀찮아요. 거슬리기도 하고. 이 부분을 없애려면 어떻게 되냐, 시리얼을 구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제 경험상 오캠을 제가 한 칠 년? 육, 칠 년 전에 사용했었는데 그때는 이 비용이 더 쌌어요. 지금은 사만 사천 원인데 그때는 제 기억으로 이만 원대? 어, 그 정도였었는데 많이 올랐더라고요. 참고로 이 사만 사천 원은 반디캠하고 똑같습니다. 가격이.
이 시리얼 키를 구매를 했을 때 혜택은 광고 팝업이 안 뜨고, 그리고 회사에서, 기업에서 쓸 수 있다는 거죠. 뭐 그거 말고는 딱히 다른 건 없습니다. 근데 개인적인 체감상 동일한 사만 사천 원을 만약에 둔다고 하면 저는 오캠보다는 미안하지만 반디캠을 사용할 거예요. 뭐 제가 지금 사용하는 것도 반디캠 정품을 사용하지만 뭐 프로그램마다 장단점이 있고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하나씩 사용해 보고 본인에게 잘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캠에 대한 다운로드, 뭐 사용법, 뭐 옵션에 대한 설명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